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오늘은 나의 생일. 오늘은 내가 주인공. 내가 좋아하는 선물 한가득. 선물 상자 열어보니 surprise. 첫 번째 상자는 빨간색 상자. 빨간색 red red. 빨간색은 red red. 무엇이 들어있을까? 곰인형. 빨간 곰인형은 red bear. 두 번째 상자는 노란색 상자. 노란색 yellow. 노란색은 yellow. 무엇이 들어있을까? 꽥꽥 오리. 노란 오리는 yellow dog. 오늘은 나의 생일. 오늘은 내가 주인공. 내가 좋아하는 선물 한가득. 선물 상자 열어보니 surprise. 세 번째 상자는 초록색 상자. 초록색 green green. 초록색은 green green. 무엇이 들어있을까? 캉 공룡. 초록 공룡은 green dino. 네 번째 상자는 파란색 상자. 파란색 blue blue. 파란색은 blue blue. 무엇이 들어있을까? 자동차. 파란 자동차는 blue car. 오늘은 나의 생일. 오늘은 내가 주인공. 내가 좋아하는 선물 한가득. 선물 상자 열어보니 surprise. 생일 축하해.